저기, 혹시 아까 모임에서 계셨던 분 아니에요? 안녕하세요, 오빠. 저는 은하라고 해요. 어, 그, 제 성 안 궁금하세요? 네, 제 성. 아, 네. 다른 오빠들은 다 제 성 궁금해해가지고. 제 성이 심이거든요. 심은하. 사람들이 다 제가 더 예쁘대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는데 그 보진 못했어요. 그게 몇 년도 영화죠? 아, 제가 영화에 관심을 가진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시간 나면 꼭 볼게요, 오빠. 저 25이요. 딱 봐도 오빠처럼 보여서 오빠라고 한 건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에요. 어, 되게 <laughs> 재밌으시네요. 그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가끔 저랑 영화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? 제가 워낙 주위에 영화 얘기할 사람이 없어서요. 부탁드려도 될까요? 그러면 번호, 네, 여기 문자 보내놨어요. 전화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